안녕하세요, 염소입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BHC의 맛초킹인데요. 신메뉴도 아니고 맛초킹 안 먹어본 사람이 어디 있다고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리뷰냐 하실 수 있지만
내가 먹고 싶은 건 먹을 거야.
열어보겠습니다. 펩시 주면 삐질 뻔했어. 치킨무. 이렇게 치킨과 곁다리들을 세팅해줍니다. 장비. 오픈해보겠습니다. 맛초킹은 이렇게 파와 고추가 토핑되어서 오는데요.
대체 왜?
먹어보겠습니다. 아참 여러분, 맛초킹 먹을 때 밥 없이 먹는 분들은 지체 없이 신고를. 밥을 준비한 뒤 아참 콜라 먼저. 호로로로로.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치킨이 겨울인 것 마냥 야채 이불을 꽁꽁 싸매고 있는데요. 저도 호락호락한 사람은 아닙니다.
Get out of here. 군침이 싹 도노.
이제 진짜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얼른 밥을 먹어줘야 합니다. 일단 튀김은 아그작 거릴 정도로 바삭하고 소스는 살짝 갈비 맛이 나는 듯도 합니다. 이럴 때는 뭐라고 하냐면 다음은 날개입니다.
개맛있당.
살은 촉촉하고 소스는 달달하고 튀김은 바삭합니다.
너무 맛있다. 오늘은 나 아무도 말리지 마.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먹기 위해 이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